첫방이에요. 최초 공개.
첫방이야?
데뷔 무대. 떨린다.
6, 7, 8.
5, 6,
Yo, 듣기 싫으면 듣지 마. Yo, 듣기 싫으면 듣지 마. Come on, 내 이름 다현. 주간 아이돌 왔다 현. 오랜만에 서 와서 행복한 다현. 우리 TT 컴백했다 현. Come on. 많아 우리 앨범. 네가 사나 내가
네가 사나, 내가 사나.
자, 지우.
지효.
지효. 지효. 내가 왔지효. 나를 갔지효. 우리 TT 컴백했지효. 지효. 우리 앨범 살까지효.
아, 잠시만. 아, 비트박스가 더 시끄러워. 니 때문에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야, 그리고 비트박스에 비트는 안 나오고 빠까뿌 빠까뿌 이런 것만 나와.
얼떨결에
아, 니가 제일 시끄러워, 니가 아주 그냥.
잘 들었습니다.
아, 일단은 정말 다행인 게 이거를 생방송으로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생방송으로 보면 다 날아가죠, 이게.
근데 아, 여러분들 당당하게 어깨 피세요. 왜 괜찮아요? 괜찮아요. 굉장히 잘했어요. 굉장히 잘했어요.
그러면 아까 했던 가사 한 명씩 한번.
네. <laughs> 기억이 잘.
아, 기억이 안 나요?
아! 내 노래 듣기 싫으면 듣지 마. 내 이름 다현. 여기 왔다 현. 주간 아이돌 오랜만에 와서 행복하다 현.
<laughs> 무조건 다 현 만들면 되는 거야?
지효는 뭐였죠?
내가 왔지효.
저 죄송한데 가사는 똑같은데 이름만 돌려쓰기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니, 내가 지효.
내가 왔지요.
왔지요.
나는 갔지효.
같이요.
갔지요. 그다음 사나는 뭐라고 그랬죠?
사나 없이 사나 마나. <laughs> 우리 앨범 사나 마나.
니네 앨범 사나마나, 니네 옆에 사나마나면 안 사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사나 양이 전격 고백을 했습니다. 이번 앨범 하든지 말든지.
사나, 예, 사나 마나. 난 어차피 사나 마나.
아, 어쨌든 힙합 유닛.
아니, 여러분 죄진 게 아니잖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수행 있었습니다.
예.
예, 한